안녕하세요. 같이 가게 되었네요. 네, 안녕하세요. 미국에는 무슨 일로 가시는 거예요? 가족을 만나러 가요. 기러기 아빠신가 봐요. 네? 안녕하세요. 비행기가 좀 춥네요. 담요를 요청하려 하는데 혹시 필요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도 좀 춥네요. 한국분이 옆에 앉아서 반갑네요. 저는 가전박람회 가는 길인데 실례지만 선생님은 무슨 일로 가시나요? 아, 씨이에스에 가시는군요. 저도 씨이에스 방문차 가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혹시 전자업계 계시나요? 네, 에이전자에 다니고 있어요. 아, 탑승 전부터 아이티 관련 도서를 읽고 계시던데 역시 업계분이시군요. 저는 포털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아, 그 회사에 계시는군요. 저희 부스는 A관 삼십이에 있어요. 아무리 밝은 사람도 처음 만나는 사람과 있을 때는 어색한 공기가 흐르는데요. 왠지 정적이 흐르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사회를 봐야 할 것 같은 조바심을 내다보면 말실수를 범하거나 좋지 않은 이미지를 남길 수 있습니다. 본격 대화 이전에 분위기를 편하게 만들 수 있는 여담을 스몰 토크라고 합니다. 날씨나 장소에 관한 이야기부터 상대의 의상이나 소품에 관해 칭찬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스몰 토크를 할 때는 지나치게 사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학력, 정치와 같은 이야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외로 스몰 토크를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낯을 가리는 성향을 가진 분도 그렇지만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반응이 제일 많은데요. 초면에 어색함을 날리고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줄 질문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상황을 얘기하라. 비행기나 기차에서 장거리 여행을 하다 보면 옆자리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이 좋은 경우는 정말 마음을 잘 맞는 사람을 만나서 좋은 동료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다짜고짜 직업이나 여행의 목적에 대해 묻는 것은 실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개인정보나 사적인 정보에 민감하기 때문에 상세히 묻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만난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같이 있는 장소나 상황에 대해 먼저 이야기하고 나에 대해 먼저 밝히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종합병원 대기실에서 진료를 기다리다 옆 사람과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면 이 병원 환자 정말 많네요. 저는 한 시간 기다렸는데 많이 기다리셨어요? 라는 식으로 해당 장소나 상황에 대해 공감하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가 대화에 호감이 있는 것 같다면 내 얘기를 먼저 들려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저는 수원에서 왔어요. 여기 과장님이 워낙 진료를 잘 보신다고 해서 연차를 내고 왔어요. 이때부터는 상대도 어디에서 왔는지 어떻게 오게 됐는지 얘기하기가 한결 쉬워집니다. 그리고 각자 병원을 찾은 증상이나 병에 대한 정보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대화의 출발은 서로가 어떤 사람인지보다 왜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에서 시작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둘째, 상대의 패션이나 소품에 대해 얘기한다. 패션이나 소품을 통해서 스몰 토크를 이어나가는 것은 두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개인적이고 직접적인 이야기가 아니므로 거부감이 덜하고 한편으로는 상대의 대략적인 성향을 파악할 수 있죠. 가장 최근에 나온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같은 아이티 상품을 구비하고 있다면 얼리 어답터겠죠. 새로운 것은 직접 경험하길 좋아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분에게 질문할 때는 내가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보다도 상대가 직접 설명할 수 있는 질문이 효과적입니다. 이거 새로 나온 포케이 액션캠이죠? 사용하기 좋나요? 이렇게 관심사를 물어봐주면 활발하게 대답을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고급 만년필을 쓰고 와이셔츠에 이름이 새겨져 있거나 자신만의 특별한 제품을 갖고 있다면 상대를 높여주는 화법을 써보세요. 이것과 관련해서 특별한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좋은 말씀 들었어요. 많이 배웠습니다. 혹시 그 외에 더 해주실 말씀은 없습니까? 라는 식으로 추가 정보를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상대의 패션이나 소품을 적절히 참고해 질문을 던지는 것은 대화의 물꼬를 트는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긍정적인 화두로 이야기하자. 처음 만나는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해 무엇인가를 알려고 들기보다 그저 상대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기겠다는 목표 정도가 좋습니다. 대화 소재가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문제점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밝고 즐거운 얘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에 대한 칭찬은 상대에게 화자를 긍정적으로 인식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둘이 함께 아는 지인을 칭찬하거나 옆자리에 앉은 아이가 귀엽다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 함께 앉은 식당의 서비스와 인테리어를 칭찬하면서 장소를 정한 상대의 안목을 높이 살 수도 있죠.
무엇보다 잠시 대화가 중단돼도 좋으니 내가 계속 말을 이어가겠다는 강박보다는 상대에게 말할 기회를 많이 건네는 것이 좋은 인상을 남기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지? 하고 어려웠던 분들. 앞서 공유한 몇 가지 소재를 준비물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처음 보는 사람에게 활용해보세요. 함께 있는 장소에 대한 이야기로 공감대를 형성했다면 취미, 일과 관련된 이야기, 요즘 트렌드, 책이나 영화 등 우리 주변의 다양한 소재를 가볍게 꺼내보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첫 단계부터 깊은 관계에 도달하려는 것보다는 호감을 남기고 헤어진다면 다음 만남에서 훨씬 자연스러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분위기를 움직이는 상황별 질문법입니다.